안녕.
어, 안녕.
<laughs> 뭐야 그거. 오늘은 여기는 <laughs> 여기는 제 공부방이에요.
토요일. 지구.
옷방 겸 공부방. 최근에 우리가 결혼하기 전에 데이트했던 사진이나 영상들을 좀 찾아보다가 이런 영상을 한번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, 우리가 유튜브를 어떻게 처음 시작하게 됐어?
처음에 회원가입.
아니,
구글 메일로 유튜브에 연동을 했어요.
아니 how가 아니고 why.
엠씨에이.
저희가 <laughs> 저희가 같은 회사를 다니다가 결혼을 했는데 신혼여행을 갈 때 저희가 샤크 다이빙을 하러 간다고 했는데 저희 선임이 물속에서 찍을 수 있게 고프로를 빌려주셨어요. 그때 신혼여행을 가서 그냥 짬짬이 이제 영상을 찍어 왔는데 그런 영상들을 좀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보려고 유튜브를 만들어서 거기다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던 거예요. 저희의 영상 저장 창구로서. 그래서 옛날에 저희 신혼여행 때 영상 보시면은 진짜 남들 보라고 만든 영상이 아닌 <laughs> 좀 그런 영상들이잖아. 우리만 많이 보는 영상. 그리고 사실 네덜란드에 오기 전까지도 저희는 그냥 여행을 갔다 올 때나 그럴 때 이벤트성으로 영상을 올렸었고, 결혼하기 전에는 고프로나 막 이런 걸로 영상을 찍지를 않았었는데 어, 어플, 어플 뭐지? 그, 그 어플 뭐였지? 무비스타? 무비스타라는 어플로 데이트할 때마다 찍은 거는 아니고 진짜 가끔씩 찍었었는데, 얼마 전에 그 영상을 봤더니 너무 앳되고 그 영상들을 그냥 쭉 잘라가지고 올려놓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번 영상을 올리게 됐어요. 아마 중간에 프로포즈 하는 영상도 잠깐 들어올 수도 있고, 마지막에 이제 아마 웨딩 촬영했을 때 그때 영상까지 한번 정리를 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진짜 저, 저희만 재밌을 수도 있는 영상이라서 아무튼 뭐 재밌게 봐주세요. 우리 영상 아까 좀 찾아보니까 어땠어? 우리 아까 옛날 영상 같이 봤잖아.
너무 앳되고 우리만 재밌을 수 있는데 재밌게 봐주세요.
아니, 그거 내가 했던 말이잖아. 새로운 말 해봐, 새로운 말. <laughs> 너무 새롭다. 아무튼 재밌게 봐주세요. 인사해줘. <laughs> 같이 맞추면 안 돼?
알았어.
시작. <laughs> 아, 다시?
아니, 아니요. 다시, 다시 한번. 네.
동영상이야?
네.
오케이.
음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신난다. 사랑하는 신랑의 연애 생일 축하합니다.
오.
됐어, 눈 떠.
어머.
밟어, 그냥 밟아.
밟아도 돼?
나랑 결혼하자.
뭐라고?
나랑 결혼하자. 하나, 하나 더 있어.
음, 와, 예쁘다.